어, 이도류네?
육회 알비타.
어, 이도류 간지난다, 이 드슬.
이 캐릭이 원래 법사였어요. 근데 이제 본주님이 이제 기묘한 캐릭도 있어가지고 신경을 많이 못 쓰는 캐릭인데, 이번에 포스필드가 나와서 그 포스필드를 아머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제 클제까지 완벽하게 했지만 이제 법사에서 넘어오다 보니까 컬렉션이 근댐이 하나도 없어요. 어제 두 개를 채웠는데, 그리고 이제 뭐 명중, 근거리 명중도 여섯 개 박혀있죠. 거의 컬렉이 안 돼 있는 캐릭이에요. 사십 퍼센트인데, 근데 이 캐릭이 지금 이 기감 삼 층에서 백사십사 방으로 사냥 속도가 푹찍보다 빨라요. 보이시죠? 거의 푹찍급이에요, 사냥 속도가. 원래 이 기감 삼 층이 난이도가 높은 사냥터라 좀 진입하기가 힘든데 지금 사냥 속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네, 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지금 이 캐릭의 스펙은 지금 가더가 없어요. 일단 가더를 깨야 되고, 어, 근댐 구십구에 금명 이백십칠 나옵니다. 이백십칠. 스펙은 이렇습니다. 예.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크로스, 네크로스가 아니고 네크로맨서 로브를 이제 데스나이트 갑옷으로 바꿨고, 아직 세팅이 아예 안 됐어요. 근데 이제 그 반지 같은 경우에는 그 불사의 반지 들고 있던 거랑 해가지고 투사의 반지 두 개 끼고, 그리고 목걸이, 투사의 목걸이 끼고. 아, 좀, 씨, 좀 조용히 해봐. 일단 사냥은 크로우가 좋기 때문에 크로우에 이제, 어, 언데드 추타 사십이 있기 때문에 크로우로 사냥하고 있고요. 이도류는 싸움용. 네, 오 단을 변경했습니다. 후광도로. 그래서 전투할 때는 후광도. 후광도로 잡아도 몹 잘 잡아요. 이제 언데드 추타 때문에 이게 사냥 속도가 빠른 거지. 그러니까 일반 몹 잡을 때는 왕도가 훨씬 빠릅니다. 구짜리라.
이게 혈원은 암호가 들어가는 게 보이네.
팟!
파티 파티라서 보여.
팟!
파티라서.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나 파티 아닌데 보여.
혈원이라고 들어갔거든. 간다.
어.
나 파티 아닌데 보여.
이게 봐봐. 외로운 캐릭을 피를 못 빼. 일반 캐릭들이 맞잖아.
칼이 안 박혀.
뭐 먹었어?
야, 기다려.
형 명중 몇인데, 시스타?
아머 넣었고.
그래도 들어올 땐 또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명중만 조금만 되면 이게 데미지 존나, 존나 세다고.
형 저게 명중이 이백 이백 초반대야 시스타가.
이게 법사에서 클체한 거라 컬렉이 아무것도 안 돼 있어.
아, 이백 초반이면 너무 낮긴 하다.
근데도 저렇게 피가 달리는 게 이상한 거지.
야, 시스타가 다이라니까 좀 이상하다, 야.
오, 더블 터지고 봐.
오, 뭐야, 피 방금, 씨.
근데 피브이피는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센 캐릭이랑 지금 비교해서 그런데, 야, 약간 조금
음. 너 그냥 그냥 보기만 해.
파워립 해봐, 파워립 해봐.
파워립 해볼게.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면, 미령이가 자네 부족을
봐, 이거 봐봐.
와,
우와!
있는데,
뭐야. 피 터지는 거 봐.
<laughs> 그 이게 정상이라고.
미령이 캐릭이라고.
그냥 외로움을 너무 세서 그래요, 여러분들. 파워리 방금 피 봤죠?
그거잖아.
야, 파워립 몇 방이냐?
와, 이거 그냥, 야, 이거 존나 세다, 그냥. 씨발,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뭐야.
야, 이거 오엔에 데스 있는 캐릭이에요, 여러분들.
뮨이야.
봐봐.
간다잉.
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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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없어져 시스타가.
와, 뮨이지.
어.
와, 이거 봐라. 이, 이래 된다니까.
음,
우와, 존나 쎄.
야, 뮨 안 따라간다.
존나 쎄. 이 영변 제일검이거든요. 영변 제일검 때려볼게요. 자, 때려볼게요.
영변 제일검을 때려본다고?
영변, <laughs> 영변 제일검 포 두 방임.
이거 아머 들어가면은 푹찍이랑 인범티가 때리면 뒤지겠는데 그냥.
근데 지금 이 시스타가 그 아머를 들, 넣으려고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 진입이.
형.
그러면 내가, 아니, 그러니까 푹찍 캐릭으로 인범티비 그냥 때려보고, 아머를 넣고 푹찍으로 때려보고, 이렇게 해볼까?
어, 그냥 때려보고 아머 넣고 때려보고. 어, 그거 비교해봐.
와 씨. <laughs>
야, 아머 씨발 딜 뭐야 이거.
야, 씨발.
쪄진다 인범 티비.
다시.
인범이 뮨 주고 아머 넣고 때려봐.
얘 이제 뮨 받고 힐 막 넣어봐. 아머 넣을 테니까. 들어왔어.
어, 들어왔어.
바로 때린다. 바로 때린다.
때려. 와, 존나 아파.
와. 아머가 확실히 진짜 개.
안 따라가, 안 따라가잖아.
이거 암호가 몇 초야, 이거 지금 몇 초야? 이거 암호가 몇 초야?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지속이야, 팔 초 지속.
근데 쿨 타임이 이 초밖에 안 돼.
일 파티가 점사할 때 아머 들어가면 그냥 뒤진다고 봐야지.